아침 먹었다. 아, 엄마
윤성이 여기 왜 다쳤어? 어? 왜 다쳤어?
미어다 꾹 넘어졌다.
그래서 뭐 했어, 병원에서?
치다가 빡 했어.
주사 맞고 꼬맸어?
응.
무서워서 울었어요? 안 울었어요?
울었다.
어떻게 울었어요?
울었다.
울었어. 다음에 엄마 말 잘 들어요.
네.
엄마 말 안 들어서 꿍했죠?
네.
큰일 날 뻔했죠?
네.
아이스크림 먹고 집에 가자.
네.
빠이빠이.
이제 갖다 놓자.